아, 화이팅! 동부 와이티님, 서부 익명님. 자, 자, 첫 번째 팩 갑니다. 오케케. 실버는 루키인데 디안드레 헌터네요. 디안드레 헌터, 애틀란타 동부 와이티님입니다. 동부 와이티님 실버 나왔고요. 다음 탐슨, 그리고 코비네요. 코비, 코비 저지 축하드립니다. 서부 익명님 코비 저지. 그 다음에 바로 또 애틀란타 나오네요. 그린 페르난도. 요거는 동부 잉, 동부 와이티님. 이제 나머지 두 팩. 갈랜드, 핑, 퍼플이군요. 아, 요건 저기네. 퍼플. 웨이브는 루키가 아니었습니다. 보그다노비치. 여긴 insert가 있고요. 네, 요렇게 종료가 됐습니다. 화이팅! 자, 동부 와이티님, 서부 익명님. 자, 한 팩씩 가겠습니다. 볼볼. 아이고, 화면을 잠깐 내릴게요. 뒤에 퍼플 웨이브는 아, 조 잉글스. 바로 또 이렇게 <laughs> 형 카드가 같이 나왔네요. 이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바로. 자, 르브론 제임스고요. Insert. 그린은 오케케입니다. 올란도 매직 동부 와이티님. 그랜트 윌리엄스.
올라디포네요. 이번에 올라디포 와이티님 동부. 그리고 캐포즈 그린입니다. 요것도 와이티님 동부. 실버가 뒤에 이제 하나가 있는데 하, 루키는 아니네요. 자, 요렇게 종료가 됐습니다. 자, 두 분 good luck입니다. 화이팅! 자이언 실프 나오면 좋겠는데, 아니면 히로 실프, 하치무라, 하치무라도 꽤 나가더라고요. 자, 매직 존슨, 타이어스 존스, 릴라드. 자, 이제 세 팩이 남아있는데 실버 뭐가 있어야 되는데, 자, 여기 뭐가 있을까요? 실버가 있는데 지금은 마땅히 나온 게 없어요. 루키가 아니네요. 자, 루디게이 스퍼스. 이렇게 종료가 됐습니다. Good luck입니다. 화이팅! 자, 덜 잘린 게 좀 있네요. 이거 먼저 볼까요? 피제이 워싱턴 평카드부터 memorabilia 먼저. 자, 크라베 동부 익명님입니다. 브런슨, 자, 실버가 뒤에 있는데 일리아소바 요렇게 요렇게 나왔네요. 서부 익명님. 자, 갑니다. 갈랜드, 실버는 데이비드 로빈슨이네요. 루키 실프고요. 보겠습니다. 아, 테런스 맨, 엘에이 클리퍼스, 서부 익명님. 그 다음에 디안드레 조던이네요. 뉴저지, 아 브루클린, 동부 와이티님. 그리고 둠부야, 요것 그린 나왔네요. 요것도 와이티님. 캐포주. 자, 일단 좀 뭐 이제 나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일단 동부 쪽에 좀 뭐가 많이 나왔던 것 같기도 하고. 자, 뭐가 됐든 좋은 루키 실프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크리스 폴, 자이언 insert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이언 insert. 자, 요거는 서부 익명님께 가네요. 자, 자, 실프가 하나 나왔는데 루키 검은색. 자, 켈든 존슨 나왔네요. 축하드립니다. 실프 스퍼스 서부 익명님께 갑니다. 그 다음에 랭포드 나왔네요. 랭포드 보스턴 와이티님.
자, 자이언하고 자모 나와야 되는데. 자, 뒤에 퍼플 웨이브는 루키인데, 퍼플 웨이브 루키 코디 마틴이네요. 코디 마틴. 샬롯 와이티님께 갑니다. 코비 화이트, 야니스. 이렇게 나왔네요. 자, 서부 익명님. 자, 갑니다. 자, 자, 요거는 토론토로 나왔습니다. 동부 와이티님. 르브론 제임스네요. 르브론 제임스 저지 축하드립니다. 르브론 저지, 아까 코비 저지 나왔었죠. 요거는 서부 익명님께 가고요. 그린 조단 본, 요거는 서, 아니, 동부 와이티님께 갑니다. <clears throat> 자모 나왔네요. 자모 베이스 축하드립니다. 자모 베이스 익명님께 갑니다. 자모 베이스. 오, 자모 베이스가 나왔네요. 축하드립니다. 자, 자모 베이스가 나왔고요. 르브론 저지가 나왔네요. 오닐. <coughs> 네, 요렇게 종료가 됐네요. 동부 익명님, 서부 와이티님. 자, 이번에 뭐 하치무라, 히로, 자이언, 자모란트, 실버. 가자, 가자, 가자. 카메론 존슨. 아직 루키 저기가 안 나왔죠. 셀프가. 존 월 저지, 요건 동부 익명님.
르브론 요거는 클리버랜드로 나왔습니다. 동부 익명님. 여기 이제 <coughs> 실프가 있으려나요? 실버가 하나 있는데 자말 머레이. 네, 요렇게 나왔네요. 이렇게 일단 또 종료가 됐습니다. Good luck입니다. 화이팅! 자, 합의 팩브, 빡브 원하시는 분, 동서부전 원하시는 분 알려주세요. 또 여기 동서부전이 또 만약 종료되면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든 나왔네요. 하든 저지 축하드립니다. 서부 와이티님. 자, 이제 세 팩 남았고요. 자, 코비네요. 코비 와이티님 축하드립니다. 코비 베이스. 실버, 실버가 여기 있나 보네. 실버가 있네요. 자, 르브론 제임스도 나왔네요. 코비랑 르브론 와이티님. 아, 근데 실버가 이렇게 나왔네요. Good luck입니다. 화이팅! 이번엔 두 개씩 잘라볼게요. 자, 갑니다. 첫 번째 팩부터. <coughs> 실버는 테이텀 보스턴이고요. 와이티님. 지금 와이티님, 에이티님이라서 여기 좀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발음이. 자, 리틀, 나시르 리틀. 그 다음에 실버는 안 보였고요.
실버는 캠 레디시입니다. 아틀란타 동부 와이티님 인서트 실버. 잭슨 헤이즈 뒤에 루키인데 실프가. 자, 클렉스턴 브루클린 동부 와이티님이네요. 다음 이제 저지 들어있는 카드인데 <clears throat> 카메론, <clears throat> 카메론 존슨 피닉스 에이티님입니다. 에이티님. 네, 이렇게 종료가 됐네요. 팀. 자, 자이언, 자모란트, 하치무라, 알제바레, 피제이 워싱턴 뭐 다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괜춘한 게 또 나와야 될 텐데 이제 네 박스 남은 것 중에 그 한 박스. <clears throat> case는 그리고 또 있습니다. 요거는 합의도 case가 있고요. 그래서 합의도 뭐 새 case를 또 섞을 수도 있고. 이거는 누구냐? 피제이 워싱턴 주니어네요. 피제이 워싱턴 주니어 저지카드 와이티님. 니켈 알렉산더. 뭐 하나 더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둠부야. 아, 돈치치네요. 돈치치 서부 에이티님. 네, 요렇게 종료가 됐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짜바리. 자, 코비. 코비. 네, 이게 많이 어긋났네. 네, 코비 에이티님. 아, 그린 플러스인데. 오코기입니다. 오코기. 서부 에이티님. 요거는 이십오 장 한 장에 열여섯 번째 카드.
버드. 자, 르브론 제임스 서부. 아까 버드는 와이티님이었고요. 쿵보 인서트. 위긴스 나왔습니다. 요거는 에이티님 서부. 일단 요렇게 나왔습니다. 동부 씨씨님, 서부 에이티님. <clears throat> 자, 자, 르브론 나왔네요. 르브론 에이티님. 그냥 거꾸로 돼 있니. 자, 그 다음에 로비 저지 나왔네요. 달라스 서부 에이티님. 지금 뭐지? 왠지 다섯, 다섯 개가 나온 것 같은 느낌이 아무 생각 없이 해서 그런가? 자, 실버는 빌러셀, 퍼플 웨이브가 하나 있는데, 아, 네, 조단, 디안드레 조단, 이건 씨씨님이네요. 이렇게 종료가 됐습니다. 동부 에이티님, 서부 씨씨님. 자, <clears throat> 가겠습니다. 아, 근데 아까 다섯 개 진짜 신기하네요. 보통 그러면 다, 다른 팩이 세 개여서 이렇게 맞춰져는 있는데 저기 중에 다른 게 뭐 있나? 네, 가겠습니다. 쿰보 인서트.
브론슨 서부 씨씨님, 블레소, 에릭 파스칼, 알드리지네요. 서부 씨씨님. 네, 니켈. 네, 이렇게 종료가 됐습니다. 프리즘 블라스터 이어갑니다. 자이언 가자. 자이언 실프 나왔으면 좋겠네요, 진짜. 더 좋은 게 뭐가 나와야 되는데. 자, 하치무라 베이스. 실버는 콜린 섹스턴. 아, 자이언 자모란트 나와야 되는데. 자, 실버는 <coughs> 루키입니다. 루키. 검은색 배경인데 제발. 자, 오케케 나왔네요. 오케케. 올란도 매직. 아쉽다. 로비. 그리고 저지는 워터즈, 트레몬트 워터즈 나왔습니다. 실프가 아쉽네요. 실프가. 조시하트, 가네, 잭슨 헤이즈. 이렇게 나왔네요. 프리즘 블라스터 이어갑니다. 자이언 가자. 자이언 실프 나왔으면 좋겠네요, 진짜. 더 좋은 게 뭐가 나와야 되는데.
자, 하치무라 베이스. 실버는 콜린 섹스턴. 아, 자이언 자모란트 나와야 되는데. 자, 실버는 <coughs> 루키입니다. 루키. 검은색 배경인데 제발. 자, 오케케 나왔네요. 오케케. 올란도 매직. 아쉽다. 로비. 그리고 저지는 워터즈, 트레몬트 워터즈 나왔습니다. 실프가 아쉽네요. 실프가. 조시하트, 가네, 잭슨 헤이즈. 이렇게 나왔네요.